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기차 시대의 새로운 경쟁 구도를 보여주는 두 모델, 바로 별표 별표 기아 니로, 기아 니로, 별표 별표와 2026 아우디 Q6를 비교해보겠습니다. 한국 시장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전기차 시장의 판도를 바꾸고 있는 두 브랜드, 기아와 아우디. 과연 이 두 차는 어떤 차별점과 매력을 가지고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디자인, 성능, 기술, 그리고 실제 사용자의 입장에서 느낄 수 있는 주행 감성까지 모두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기아 니로부터 살펴보죠. 기아 니로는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전기차 버전까지 다양한 라인업으로 구성된 컴팩트 SUV입니다. 특히 한국 소비자에게는 효율적인 연비, 실용적인 공간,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꾸준히 사랑받고 있죠. 최신형 니로는 단순한 도심형 SUV를 넘어 친환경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은 모델로 자리 잡았습니다. 외관을 보면 기아 특유의 tiger face 그릴이 미래지향적으로 재해석되었고 LED 라이트가 날카롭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차체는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어 주행 효율을 극대화했고 roofline은 매끄럽게 떨어져 세련된 실루엣을 완성했습니다. 전면부의 간결함과 후면의 독창적인 조명 디자인은 도시적이면서도 스포티한 감각을 강조하죠. 반면 2026 아우디 Q6 e-tron은 한 단계 위의 프리미엄 전기 SUV로 등장했습니다. Q6는 아우디의 새로운 PPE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모델로 포르쉐 마칸 EV와 같은 구조를 공유합니다. 이 플랫폼은 무게중심이 낮고 800V 고전압 시스템을 통해 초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단 10분 충전으로 250km 이상 주행이 가능하다는 점이 큰 특징이죠. 디자인에서도 아우디다운 고급스러움이 돋보입니다. 전면부의 세로형 LED daylight는 마치 살아있는 듯한 움직임을 보여주며 Q6만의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더 놀라운 경험이 펼쳐집니다. 대형 듀얼 디스플레이, 고급 나파 가죽 시트, 그리고 새로운 디지털 콕핏 플러스 시스템이 운전자의 감각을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립니다. 그렇다면 실제 성능은 어떨까요? 기아 니로 EV의 경우 배터리를 탑재해 약 460km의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일상주행과 장거리 운행 모두 안정적으로 커버할 수 있죠. 모터 출력은 약 204마력, 토크는 255Nm로 도심에서의 가속감은 부드럽고 즉각적입니다. 또한 회생제동 시스템이 잘 다듬어져 있어서 운전자가 가속 페달을 떼면 자연스럽게 감속되는 느낌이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반면 아우디 Q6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듀얼 모터 시스템으로 최대 470마력 이상, 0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4.5초 만에 도달합니다.
스포츠카 못지않은 가속력과 전기차 특유의 정숙함이 공존하죠. 주행 중 실내는 거의 무음 수준으로 고속에서도 풍절음이 최소화되어 있습니다. 마치 럭셔리 전기 요트에 탄 듯한 느낌을 주죠. 주행 감각을 비교하자면 니로는 도시 주행에 최적화된 안정적인 밸런스를 보여줍니다. 조향감이 가볍고 반응성이 뛰어나며 서스펜션은 부드럽지만 고속에서도 충분히 단단합니다. 반면 Q6는 고속도로 주행에서 진가를 발휘합니다. 아우디의 전자식 댐핑 컨트롤 시스템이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승차감을 자동 조절하고 코너링 시 차량의 균형을 정밀하게 유지합니다. 기술적인 부분도 흥미롭습니다. 니로는 기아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디지털 계기판을 탑재해 직관적인 조작성을 제공합니다. OTA, 무선 업데이트, 고속도로 주행 보조, 원격 주차 지원 등 첨단 기능이 다수 포함되어 있죠. 또한 VEL 기능을 통해 외부기기 충전이 가능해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도 적합합니다. Q6는 그보다 한층 더 진보한 기술을 보여줍니다. 아우디의 새로운 MMI 시스템은 인공지능 기반 음성인식 기능을 갖추고 있으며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해 맞춤형 설정을 제공합니다. AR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도로 위의 내비게이션 경로를 직접 투사하며 안전성과 몰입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또한 자율주행 보조 기능이 강화되어 고속도로, 도심, 주차 등 다양한 상황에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합니다. 실내 공간도 비교해보죠. 기아 니로는 콤팩트 SUV이지만 실내 공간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2열 공간이 넉넉하고 트렁크 용량도 약 475리터로 실용적입니다. 반면 Q6는 중대형 SUV답게 넓고 고급스러운 공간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뒷좌석의 legroom이 넓고 공조 시스템이 4존으로 분리되어 있어 각 좌석에서 개별 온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에너지 효율성 측면에서는 니로가 앞서지만 고속주행 안정성과 기술적 완성도 면에서는 Q6가 우위에 있습니다. 결국 어떤 차가 더 좋다고 단정 짓기보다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선택이 중요하겠죠. 도심형 친환경 SUV를 찾는다면 니로가 정답이고 장거리 여행이나 럭셔리한 감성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Q6가 이상적인 선택입니다. 가격 면에서도 두 차량은 확실한 차이가 있습니다. 니로 EV는 한국 기준 약 5천만 원대부터 시작해 정부 보조금을 받으면 부담이 줄어듭니다. 반면 아우디 Q6는 약 1억 원 이상으로 프리미엄 전기 SUV 시장을 타겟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의 가치가 충분히 느껴지는 디자인과 성능을 보여주죠. 마지막으로 브랜드 철학의 차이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아는 Movement that Inspires 라는 슬로건처럼 실용적이면서도 감성적인 이동 경험을 제공합니다. 반면 아우디는 Vorsprung durch Technik, 즉 기술을 통한 진보를 강조합니다. 니로가 인간 중심의 편의성과 효율성을 중시한다면 Q6는 기술과 감성의 완벽한 조화를 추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기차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지금, 이런 두 모델의 등장은 소비자에게 더 많은 선택지를 제공하는 긍정적인 변화입니다. 미래의 자동차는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라이프스타일의 일부가 되고 있습니다. 기아 니로와 아우디 Q6, 두 모델은 서로 다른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지만 결국 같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바로 지속 가능한 이동성이죠. 여러분이라면 어떤 차를 선택하시겠습니까? 도심 속 실용성과 친환경성을 갖춘 니로일까요? 아니면 미래 기술과 럭셔리 감각이 공존하는 Q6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리뷰와 비교 콘텐츠로 여러분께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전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